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항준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요즘 시국이 어수선하고 많은 분들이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으로 어, 집에서 자가격리 중인데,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어, 이런 유튜브나 또 그 티비를 보는 시간이 전에보다 두 배, 세 배가 증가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제 환자들에게 제가 평소에 어, 진료실에서 바빠서 미처 설명하지 못한 그런 중요한 그 내과의 일반적인 어, 그런 중요한 주제들을 가지고 어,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어떻게 하면은 고혈압 약을 줄일 수가 있는가, 어, 고혈압을 약 먹지 않고 혹은 약물을 줄여서 잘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런 질문들은 제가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는 염분 섭취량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한인들의 그, 어, 음식 문화 자체가 굉장히 많은 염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미 어, 미국 심장학회에서 권장하는 그 소금을 세 배, 네 배 이미 초과한 경우가 많고, 심지어는 고혈압 환자들도 그렇게 많은 소금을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혈압이 잘 조절이 되지 않고 어, 약을 여러 개를 드셔야 되는 그런 상황에 와서 약물에 대한 부작용도 증가가 됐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염분 섭취량을 줄이니까 혈압이 놀랍게 개선이 돼서 어, 심지어는 이뇨제를 끄는 사람도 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랬더니 댓글을 읽어보니까 어떤 분들이 아니요, 소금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왜 그렇게 소금을 다 나쁘다고 얘기하냐. 물론 제가 염분 제한을 말씀드린 분들은 평소에 고혈압약을 많이 먹는 고혈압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얘기죠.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소금을 많이 먹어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소금 제한을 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그런 고혈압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얘기죠. 어, 사실 뭐가 절대적으로 좋다 나쁘다 그런 건 없어요. 상황에 따라 틀려지죠. 어, 소금도 경우에 따라서는 약이 될 수가 있고 사람을 살리는 게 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사람을 수명을 단축시키는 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뭐가 좋다 나쁘다 어떤 극단화시키는 거는 사실 대부분 진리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제가 혈압을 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비약물적 요법 중에 하나가 바로 운동이라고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 어, 왜 운동을 하면 혈압이 떨어질까요? 그거 사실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고혈압 환자들 염분 제한하라, 운동하라, 뭐 과일을 많이 먹어라, 야채를 많이 먹어라, 이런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에서 운동이 꼭 빠지지 않는다. 왜 운동을 하면 혈압이 떨어지는가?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니 닥터장, 운동하면 혈압이 도리어 올라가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 전에 심장과에 갔더니 내 심장 운동부하 검사한다고 나를 트레드밀에서 엄청나게 뛰게 했는데 내 혈압이 백구십까지 올라가서 난 그날 스트레스 검사하다가 중풍 오는 게 아닌가 싶었다고. 아니 운동하면 혈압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어? 내과 의사들은 왜 환자 보고 운동하라고 합니까? 운동하다가 혈압 올라가서 그러다 중풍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맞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혈압이 올라가요. 운동을 할 때는 혈압이 올라가는데 운동을 하고 나서 혈압이 떨어집니다. 그게 바로 Post Exercise Hypotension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고, 왜 운동을 하고 나면 혈압이 떨어지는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운동하기 전에 자기의 기초 혈압이 있어요. 운동을 하는 동안에 혈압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뭐 근육을 운-, 운동하는 소위 말해 weight bearing exercise든 아니면 뭐 뛰는 그런 에어로빅이든 상관없이 하여튼 운동을 하면은 혈압이 올라가요. 그러고 나서 운동을 중단하게 되면 자 보세요. 혈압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떨어진 혈압을 처음에 운동하기 전 혈압하고 비교해 보면은 혈압이 한 오에서 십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적게는 몇 분에서 많게는 몇 시간까지 가는 분들이 있어요. 운동을 하고 나면 혈압이 떨어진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밥을 먹고 나면 또 혈압이 떨어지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그 기전을 오늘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특히 어, 근데 밥을 먹고 혈압, 혈압이 떨어져서 그럼 밥을 많이 먹어야겠네. 그건 바람직하지 않죠. 혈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음식을 계속 먹으면은 비만이 돼서 오히려 고혈압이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안전하게 혈압을 떨어뜨리는 방법 중에서 첫째가 염분 제한, 둘째가 운동인데, 왜 오늘 제가 운동에 대한 어, 얘기를 하느냐. 운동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거의 대부분, 어, 사무실에서 책상 앞에 앉아서 컴퓨터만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하체 운동 거의 안 하고 대부분 엘리베이터 타고 댕기죠. 또 자동차 타고 댕기죠. 그 가까운 마트에 가는 것도 차를 타고 댕기죠. 도대체 근육을 쓰질 않아요. 예, 그러니 현대인들의 근육의 양이 점점점 얇아진다는 거죠. 근데 자꾸 머리를 과도하게 쓰거든. 그건 어떻게 돼요? 뇌에서 뇌 그, 그 산소 소모량이 많아지겠죠. 그럼 피가 글로 많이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뇌로 피가 몰려가지고 머리가 아픈 거야. 어, 뇌로 그냥 피가 몰리니까 머리가 아파. 두통이 생겨. 그리고 자꾸 고혈압이 생겨. 예. 왜? 근육을 안 쓰니까 피가 근육으로 안 가거든. 그러니까 피가 다 중앙으로 몰려 있는 거죠. 그런데 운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그 local blood flow control이라는 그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있습니다. 즉 말초 그 혈액순환을 컨트롤하는 메커니즘 중에서 우리가 근육에 대한 걸 생각해야 되는데, 근육이라고는 어떤 근육 덩어리가 있을 때 거기에 가는 혈관이 있을 거 아닙니까? 혈관이 처음에 큰 동맥에서 작은 동맥으로 갈 때 거기 아테, arteriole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혈관에서 그 밸브와 같은 거예요. 일종의 관문인데 거기에 중요한 밸브가 있어요. 이게 어떨 때는 이렇게 조여지기도 하고 이게 넓혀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근육을 안 쓸 때는 이 밸브가 닫혀 있어요. 근육을 안 쓰니까 근육에다 피를 많이 보낼 필요가 없죠. 그래서 우리 몸의 local blood control에서 근육을 안 쓸 때, 즉 근육의 대사량이 줄어들 때는 우리 인체에서 그 arteriole에 그 밸브를 닫아버려요. 그래서 근육으로 가는 혈류량을 줄여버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갑자기 뭐 엘리베이터가 고장을, 고장이 나서 막 이십 층을 걸어 올라간다든가 그럴 때 하체 근육으로 혈액, 어, 그 혈액 공급량이요, 삼십 배까지 올라갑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이 완전히 열리는 거야. 근데 근육이 지금 활발하게, 어, 운동을 하고 있고 산소를 태우니까, 영양분을 태우니까 어, 거기에 맞게끔 블러드 공급이 증가가 돼야 되잖아요. 산소와 그, 어, 포도당에 대한 요구량이 삼십 배까지도 올라가니까 그거를 그 요구량을 맞추기 위해서 그때는 어떻게 되죠? 우리 심장이 빨리 뛰잖아요. 여러분 운동 막 그 헐레벌떡 어디 올라갈 때 어떠죠? 우리 몸에 부교감신경은 turn off가 되고 교감신경은 turn on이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 몸의 혈압을 올리는 쪽으로 가요. 아까 제가 여기서 보여준 것처럼 운동하는 동안은 다 고혈압 환자, 아니 고혈압 환자 아니고 다 고혈압이 돼요. 정상인들도 운동할 때 혈압이 백사십, 백팔십까지도 올라갑니다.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흥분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정맥을 갖다 수축을 시켜요. 그래서 심장으로 도로, 돌아오는 피의 양을, 즉 이걸 venous return이라고 그래요. 그걸 증가시키고, 그리고 심장도 더 강력하게 수축을 하고 더 빨리 수축을 해요. 그래서 cardiac output, 심박출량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근육으로 피를 보내는 거죠. 평소에 밸브가 닫혀 있었는데 가-, 거기 밸브가 다 열려버린 거야. 그러니까 근육으로 피가 엄청나게 많이 가겠죠. 그럼 어떻게 되죠? 저번에 제가, 어, 혈압을 우리가 그 논할 때 두 가지 팩터가 있었, 있다 그랬잖아요. 첫째가 그 혈장량, 블러드 볼륨이고 둘째가 말초 저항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 근육에서의 말초 저항은 감소가 된 게 되는 거죠. 그죠? 밸브가 다 열려버렸으니까. 그때 만약에 심장이 빨리 뛰고 강하게 수축하지 않으면, 그리고 교감신경이 흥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운동하다 우린 저혈압으로 다 기절하는 거야. 운동했는데 한 일 층 올라가고 나서 쓰러졌어. 왜? 근육에서 피를 너무 많이 빼가니까 뇌로 피가 적게 가잖아. 뇌가 상대적인 그 혈액의 그 부족 상태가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쓰러지는 거야. 그런데 인체에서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근육으로 최대한 피를 보내고 다른 불필요한 장기로 가는 블러드 플로우는 다 그냥 감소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혈액의 배분을 갖다 조정하는 거죠. 그래도 워낙에 근육이 많은 혈액 공급을 요구하니까 심장이 그거에 맞추기 위해서 막 백사십 번까지 뛸 수도 있어요. 분당 백사십 번. 예. 그러니까 막 숨도 헐레벌떡. 왜? 산소가 더 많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운동해봐서 알잖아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그 상황은 굉장히 몸이 굉장히 그 긴장한 전투 상황이에요. 근데 딱 운동을 딱 쉬고 나면 그때부터 혈압이 떨어져. 예, 이게 바로 post exercise hypotension이 와. 학자들은 이게 왜 생기는 것인가 하고 많은 기전을 연구했는데, 아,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운동을 하고 나서는 몸에 캐테콜라민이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동안은 막 올라가잖아요. 캐테콜라민이 뭐죠? 우리 몸의 교감신경 흥분시키는 바로 아드레날린, 노에피네프린 얘기하는 거죠. 근데 운동을 이제 하고 나서는 이제 그 카테콜라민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resting heart rate, 운동하기 전에 예를 들어 심박, 심장 박동이 팔십에서 운동하고 나면은 그게 좀 떨어진대요. 뭐 칠십이나 육십 정도로. 그래서 심장이, 어, 천천히 뛴다는 거죠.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시-, 어, 혈압이 떨어진다는, 즉 고혈압 환자가 운동을 하고 나면은 혈압이 떨어집니다. 그 resting heart rate, 우리가 쉴 때 심장 박동수가 감소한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한 분들 보면은 어, 운동 안 한 사람들보다 심장이 천천히 뛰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이 천천히 뛰게 되니까 평소에 혈압이 낮아진다. 바로 그 이론이죠. 근데 저는 여기다 한 가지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어, 제가요, 제가 이제 주로 저도 앉아서 일하는 사람이지만 저는 시간만 나면은 막 내려가서 운동을 하거든요. 그 실내 자전거가 있어요. 그 오 분이라도 합니다. 막 운동을 하는데 어떨 때는 한 시간에 한 번, 어떨 때는 두 시간에. 왜 그런지 아세요? 단 오 분만 운동을 해줘도 이 근육을 쓰게 되니까 이 근육의 대사량이 확 올라가거든. 그러면은 제가 운동을 딱 오 분 하고 중단했는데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제 몸에 하트 레이트, 캐테콜아민 그런 게 다 떨어져요. 심장박동수 떨어지고. 그래서 오히려 일의 능률이 올라가고 제 전반적인 동맥 혈압이 저하되게 되는 걸 제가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얘기를 해요. 수시로 운동을 해라. 단 오 분도 좋다. 그러면 자꾸 운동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근육으로 가는 피가 많아지고 또 근육에 자꾸 자극을 주면요, 근육의 metabolism이 이렇게 올라가요. 즉 평소에 근육으로 가는, 어, 그 혈액의 양이 증가된다는 거죠. 즉 혈류량이 증가된다는 건 근육으로 가는 그 말초 저항, resistance가 감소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은, 어, 근육으로 가는 그 혈관 저항이 감소가 돼 있고, 또 운동을 많이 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혈관이 자꾸 생겨. 왜냐면 근육의 양이 증가되니까 혈관이 자꾸 생기면은 혈관이 분포할 수 있는 볼륨이, 어, 더 많아지는 셈이니까 혈압이 떨어지는 거죠. 예, 그런, 어, 이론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고 근육을 잘 개발한 사람들은 평소에, 어, 말초 저항을 낮출 수가 있다. 바로 그 얘기예요. 어, 심장박동수가 떨어지는 그것도 이유가 있고, 카테콜라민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근육으로 가는 그 블러드 플로우가 평소에 많이 증가가 돼서, 어, 전반적인 말초 저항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갖다 꾸준히 한 달에서 두, 두 달 정도 하고 나면요, 혈압 대부분 십 정도는 떨어지더라고요. 예. 어, 처음에는 운동하고 나면 한 그게 몇 시간 가다가 효과가 없어지는데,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그 운동 효과가 하루, 이틀, 일주일 계속 이게 지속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 운동을, 어, 한 시간에 한 오 분씩 잠깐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혈압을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바로 돈 안 들이고, 그러니까 초기 고혈압은 제가 말한 염분 제한, 운동하게 되면 대부분 고혈압까지 안 가고 약도 안 먹게 되고, 이미 약을 막 세 개, 네 개까지 먹게 된 사람들은 완전히 고혈압약을 끊을 수는 없어도 세 개 먹던 걸 두 개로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혈압약을 네 개 먹고 백이십에 팔십인 거하고 혈압약을 하나, 하나 먹고 백이십에 팔십인 경우 둘 중에 누가 더 좋으냐? 당연히 혈압약을 적게 먹고 같은 혈압을 유지한 그 사람이 덜 망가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약의 개수가 올라갈수록 많이 고장이 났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혈압약 개수가 올라가는 건 결-, 결코 좋은 사인이 아니고요. 평소에 여러분들 생활 방식을 교정해서, 어, 여러분들 혈압을, 어, 약 마-, 많이 먹지 않고 심지어는 약을 아예 안 먹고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는 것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나이 먹을수록 사람들이 염분을 움켜쥐고 내보내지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해서 인슐린 저항을 줄이게 되면은, 어, 평소에 인슐린이 적게 나오니까 염분을 내보내는 힘이 더 커지게 된다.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제가 또 다음번에 한번 특집으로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인슐린 저항과 혈압의 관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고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지금 방콕하고 있는 분들이 많고 그중에 제 환자들 중에 대부분이 고혈압약을 드시고 있는데 방에만 가만히 있지 말고 어, 한 시간에 한 번씩 팔굽혀펴기 열 번, 윗몸 일으키기 열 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렇게 일주일 하고 나서 여러분들 혈압이 굉장히 좋아질 거고요. 아마 저한테 전화하실 거예요. 장 박사, 나 이제 혈압약 하나 줄여야 돼. 이제 막 저혈압 생겨가지고 안 되겠어. 장 박사 말대로 계속 일주일만 운동했는데 혈압이 이렇게 좋아지는 걸 내가 왜 칠십오 세가 돼서 이제 깨달았지? 왜 이런 거 왜 진작 안 가르쳐줬어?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많은 분들이 예, 방에 가만히 이렇게 계시는데 예, 그때 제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이때 평소에 여러분들이 듣지 못했던 내과 상식, 지식을 더 증가시키고 또 이럴 때 또 몸, 몸과 마음을 편히 쉬면서 운동을 해서 여러분들의 혈압을 떨어뜨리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